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오일 수요일이고요. 열 시 이십 분이 지나갑니다. 장이 급락을 하죠. 예, 오늘 외국인들은 여전히 대량, 대량 매도를 하고 있고요. 예, 기관이 나름 많이 샀습니다만은 역부족입니다. 예, 외인 현선물이 대량 매도를 연일 지금 하고 있는데, 어, 뭐, 뭐 어제도 그렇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시다시피 일목 변화일도 나름 있었고요. 예, 하필이면 미국 일, 우리 모두 일수 채워놓고 이럽니다. 그래서 그동안 지수가 백사십 일 이상 상승하는 과정에서 여러 번 변화일이 왔지만 그야말로 제대로 된 가격 조정 없었죠. 시간 조정 거치고 하고 하락 와도 한 딱 하루 이틀 정도 쉬면 다시 가고 다시 가고. 근데 뭐 누구나 이야기하듯이 생각하듯이 이 시장이 영원히 갈 리는 없었죠. 다만 언제 끝나느냐, 어디까지 가느냐, 이건 뭐 하루에 올라가면 백 포인트도 올라가니, 예, 삼천육백, 예, 팔백, 사천 그랬던 게 사천이백까지 넘겼잖아요. 근데 결과를 놓고 보면 이런 일수, 그리고 주요 이벤트로는 지난 주말, 어, 경주 에이펙, 네, 거기서 나온 각종 호재, 미중, 예, 그 다음에 뭐 한중 한미, 그리고, 어, 젠슨황의 엔비디아, 어, 이제 블랙웰 칩, 예, 이십육만 개 공급, 이런 재료들이 월요일 날 전부 다 때려박아 가지고 올려놓고 결국 세로 나와버렸습니다. 당일도 외국인이 팔았고요. 어제도 더 팔고요. 오늘도 더 팝니다. 거기다가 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한 번씩 뭐 미친 소리를 하는데 블랙웰을 미국 외로 반출 안 시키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워낙 파니까 그것도 악재 아니냐 이렇게 받아들이기도 하는데 그건 뭐 중국을 의식한 것 같고요. 이미 뭐 유에이이 같은 데도 나가고 하는데 한국에게 블랙웰을 안 줄 리는 없어 보입니다. 근데 뭐 지수가 빠지니까 혹시 그런 것 때문에 빠진 거 아닌가 하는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오는 것 같고요. 우선 지금 장중 상황을 조금 보면, 예, 일단 수급 보겠습니다. 저 기관이 아까 오천억 이상 사다가 육천오백까지 사다가 지금 줄여버립니다. 외국인은 지금 코스피에 물을 벌써 지금 일조 천억을 팝니다. 아홉 시 기준으로 하면 아직 한 시간 반이 안 됐죠. 아, 요즘 매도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어, 어제 개인이 뭐 삼조 이천억을 사고 외인은 뭐 거의 못지않게 기관하고 동시에 팔았는데 그 이걸 감당을 못합니다. 근데 이것도 웃기는 게 어떤 때는 외인기관이 팔아도 개인 매수로 올라가고요.
혹은 외국인 팔아도 기관 개인 매수로 올라가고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외인이 현선물 때리면 팔, 저 지수가 빠지죠. 그래서 이게 개인이 사서 땡긴다 하더라도 뭐 제가 그렇게 설명해요. 누가 더 적극적으로 팔고 사느냐의 차이죠. 똑같이 사고 팔고 양쪽의 수량은 똑같잖아요. 예, 거래 대금에 찍혀 나오듯이 이걸 나누면 매도 매수가 거의 뭐 같습니다. 같는데 누가 호가를 올려가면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느냐, 아니면 아래쪽에서 받쳐놓고만 사느냐, 누가 적극적으로 호가를 따라가면서 파느냐, 아니면 위에 대놓고 파느냐에 따라 가지고 매도 매수 수량이 찍혀 나오도 방향은 달라집니다. 오늘 현재는 보시면 외인선물 매도, 그리고 외국인 현물의 대량 매도, 전기전자 중심의 대량 매도, 이게 지금 지수 하락을 불러옵니다. 예, 이렇게 지금 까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 종합주가 지수가 이제 삼십팔, 삼천구백도 무너져 버렸네요. 삼팔구육 무려 전일 대비 이백이십오 포인트나 빠졌고요. 코스닥은 아까 기준선하고 이십 평 팔백팔을 지지하는 듯 하더니 깨져버렸습니다. 팔백팔십, 팔백칠십육까지 내려왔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중간에 잠깐 목표치 계산을 해본 게 있는데, 아, 일로 가볼까요? 예, 지금 어, 요 이제 구월 이십육일부터 상승, 최근 요 상승, 이것으로부터 조정폭을 따지면 삼분의 일 삼천구백 이미 깨졌고요. 이거 뭐 삼천구백 깨졌으니까 삼천팔백구십칠에 삼천팔백구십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십일선이 삼팔육육에 있어요. 근데 이거 여기 지지가 돌아간다 하더라도 장중으로는 당일 당일 돌아갑니다. 어제는 빠지면서 오일선 부근에서 끝났거든요. 이거 오일선에서. 그래봤자 뭐 거짓날 올라온 거 양봉 다 음봉으로 다 까먹어 버렸고요. 아, 이건 이제 종합주가 지수입니다. 그 바로 밑에 이십일선 이거 이제 기준선 상승이 절반이 있는데 이걸 비율법으로 하면, 예, 비율법으로 하면 삼십팔 점 이 퍼센트 하면 삼팔구칠이고 지금 삼팔구공 정도 와 있으니까 이 정도는 일단 왔습니다. 왔는데 이것만 가지고 바닥이다 소리는 아직 못하고요. 수급이 어느 정도 개선이 되는지 봐야 됩니다. 매도고 더 이상 매도를 하지 않거나 어, 어지간히 빠졌다 좀 사자 하면서 저가 매수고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안정을 취하려 하겠죠. 그 다음에 어, 선물 지수로 가보면 지금 선물이 어, 지수가 얼마입니까? 오백사십팔까지 떨어졌네요. 이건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오백오십일 깼습니다. 이십일선이 오백사십삼에 있고요. 지금 지지선이 없어요. 이거 지금.
그래서 일봉 단위로 매도 신호, 이게 매수 신호 나왔다가 이번에 선물 엄청나게 매겨줬죠. 이티에프도 그렇고. 그리고 변화일 지나면서 어제 음봉 또 여기 이제 매도 신호가 떠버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면 대형주, 중형주, 주로 대형주가 빼고요. 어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형주가 뺐고요. 하락 종목이 뭐 천오백육십 개가 넘었는데 지금은 어떤가 볼까요? 에, 시장종합 지금 천오백구십구 거의 천육백 개를 가네요. 에, 이러면 양시장 상승 종목이 이제 이백 개가 안 됩니다. 백육십오 개밖에 안 됩니다. 자, 이거는 그냥 중계방송이고, 자, 우리가 내려갈 때는 어디까지 빠질까 항상 이렇게 좀 해봅니다. 근데 제가 그랬죠. 조정이 제대로 하면 생각보다 더 빠진다고요. 그래서 제가 자칫하면 뭐 기준선 절반 금방, 금방입니다. 곧 금방입니다. 한 방 더 빼면 이십일선 기준선으로 갑니다. 지난번에 기준선하고 이십일선 부근에서 돌렸거든요. 예, 저도 얼마까지 빠진다 말 못합니다. 외국인들이 언제까지 펼지 어찌합니까? 올라올 때도 마찬가지였잖아요. 지수 뭐, 예? 어, 삼천이백, 삼백이 출발해가지고 삼천오백, 육백만 가도 좋다 그랬는데 삼천팔백을 최대치로 보자. 삼천, 예? 예. 그랬는데 뭐 사천이백까지 피비알 일 점 사백까지 와버렸는데요. 뭐. 떨어질 때 모릅니다. 근데 한 가지 제가 볼 때 확실한 것은 이것이 시세의 끝은 아니다. 예, 그동안 못했던 조정 좀 받고요. 다시 간다고 보고요. 짧게 보면 지난번 구월 이십삼일, 이십육일에 사 일 조정 받습니다. 기준선. 대개 조정을 우리가 일목에서는 홀수로 봅니다. 삼오칠구로. 오늘이 삼 일이고 내일이 사 일이고 금요일이 오 일이에요. 근데 이 고점에서 따지면 사 일이 이제 모르지만 요렇게 따지면 오늘 급락하고요. 미증시가 지금 나스닥 선물 여전히 안 좋거든요. 나스닥 선물이 여전히 뭐 계속 빠집니다. 미국도 이제 막 조정 아닙니까? 영 점 구사 퍼센트 지금 빠지는데 이거 조금 아까보다 예, 아, 이거 더 빠지고 있네요. 이 나스닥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가 하락 보인다면 내일 정도 아래꼬리 조금 달고 금요일날 바로 돌거나 아니면 금요일날 좀 출렁거리다가 조금 도는 식으로 요렇게 하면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짧게 보면. 그리고 금요일날 가면 이번 출발점이 구월 이십육일에서부터 이십육 기본 수치가 봐요. 그 어차피 사 일, 사 일이니까 예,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요 십일월 어, 삼일에서 보면 양평력이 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목에 이제 오십이 변화일이 여기 또 금요일 나와요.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한 그 정도 잡아놓으면 얼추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동안은 딱 이틀 정도 조정받으면 그냥 돌아갔습니다. 큰 대음봉으로나.
하루 이틀 조정받으면 그냥 돌아갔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일수를 보시면 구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육일이 금요일 나옵니다. 고가에서 오일 사일이 예, 내일 모레 이렇게 걸리고요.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이 요 구름 상단 딱 딛고 돌아가던 조정 끝이거든요. 예. 어, 여기 이제 최종 출발은 구월 일일부터 했지만, 예, 중간에 가두리 칠 때 저점은 팔월 이십일입니다. 이때만 해도 지수가 삼천칠십구입니다. 삼천입니다. 이게 뭐 사천이백을 왔으니 뭐 미친 거죠. 예, 거기로부터 따지면 오십이일이 내일 와요. 그 천상 일수를 따져보는 수밖에 없죠. 근데 올라올 때 일수 와도 또 가고 또 가고 하듯이 여기 일수 왔는데 시장이 반전으로 지속 이어질 수 있는 조건을 구비를 못하면 잠깐 돌려놓고 또 빠집니다. 상승할 때 잠깐 누르고 또 가고 하듯이 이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고요. 아무튼 저로서는 오늘 급락하고 예, 내일하고 요 사이에는 일부 종목은 조금 사보려고 하고 있고 그렇게 준비를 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시월 삼일 날 우리가 에이피오 끝나고 급등할 때 우리 보유 종목들이 로봇부터 해가지고 예, 조선을 위시해서 예, 뭐 네이버 같은 거라든지 뭐 난리가 났습니다. 예, 로보티즈 같은 거 어제까지도 올라가고 그죠. 근데 계속 잘라 나갔거든요. 계속 줄여 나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날은 매수 추천을 별로 안 했습니다. 사실 뭐 시가 장 초반부터 샀으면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급등하는 날 변화일이 가까이 있으면 잘 안 삽니다. 그것 때문에 뭐 놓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번에 보시면 제대로 두들겨 맞죠. 어제도 아침에 올라오는 거 가급적 계속 팔아나가라 했습니다. 예, 팔아나가시라 했습니다. 오늘은 오히려 이제 내려오니까 매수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게 일수가 딱 양봉으로부터 따지면 내일이 사일에 금요일이 오일입니다. 음봉으로부터 따지면 금요일이 오일이고요. 한 요 정도면 뭐 일단 목표치야 얼마가 된다. 예, 뭐 나이를 쓰게 되니까 이때지만 요 안정이 좀 되지 않을까. 그래서 현금을 잘 만들어 놓으신 분들은 김밥을 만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급이 안 좋으니까 노다지 흘러내리죠. 제가 이걸 장중에 시황할 때 줄줄줄 조식이라고 하는데 모든 수급이 때리고 예, 시총 상위가 무너지고 이러면 그냥 추세탑니다. 이런 거 파생에는 그야말로 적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예, 지난번에 올라갈 때도 그랬지만 예, 이날 시월 삼일 날 수급이 외인은 패도 어쨌거나 반도체 중심으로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 몇 가지 한번 가면서 가볼게요. 이 장중에 제가 이렇게 식으로 계속 시황을 중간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지지할 때 첫 하락 이후에 이때 원봉 이십육이었고요. 육십 분봉 백이십이 평이었고요. 개수로는 아홉 개, 삼십 분봉 열일곱 개 시간마디였습니다. 근데 그 반등해봐야 수급이 뭐 안 되는데요. 뭐 보세요. 반발 시도 하나 수급 개선이 안 되면 하락 중 일시 정거장밖에 안 되는 게 문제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래놓고 이거 좀 돌파 못하고 다시 떨어집니다. 그 뒤에. 그리고 중간에 에, 방금 보신 거 오 분 이십육에서 돌아갈 때 점을 육십 분봉 백이십이 평에서 돌아갈 때 예, 코스닥 지수는 일봉 기준선 팔백팔십, 이십일선 팔백팔십을 딛고 반등을 했어요. 그러나 또 꺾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고점이 이십육과 사십이 기본수치 변화일이죠. 그죠? 변화일이죠. 그러니까 이게 하여튼 변화일 장사가 추세가 강할 때는 안 됩니다. 안 되고 잠깐 쉬다 다시 가는데 이런 식으로 한번 제대로 맞으면 타격감이 크다 그랬습니다. 엄청 큽니다. 그래서 요 일수 이런 거 하나 잘 잡으면 파생에서는 수억짜리 수익이 생깁니다. 일단은 뭐 두들겨 맞는 중입니다. 두들겨 맞는 중이고, 어, 그리고 아까 장중으로 올려드린 거, 음, 중간에 뭐 저항 나갔던 것 중에 제가 보세요. 아침 문자 보낸 겁니다. 근래 상승장에서 조정이 깊지 않고 하루 이틀이면 돌렸다. 그래서 따라서 오늘 내일 이게 그러니까 한 이, 삼 일 만에 탁 받치고 돌릴래 아닐래 이게 중요하단 말입니다. 그게 안 되면 그것은 열어놔야 돼. 뻔한 소리입니다. 우리는 비교적 고점 매도를 해놔서 조정 이용해서 안정적 매수 쪽에서 기다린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종 비율법 예, 계산했는데 지금 노다지 빠지는 중이죠. 지금 삼천팔백구십까지 왔는데 더 빠집니까? 삼팔칠삼, 예, 뭐 지금 삼천팔백구십도 깨지네요. 예, 삼십팔 점 이 퍼센트도 깨집니다. 지금 하락 파괴력이 엄청납니다. 아침 요거는 그냥 뭐 중계해서 올린 겁니다. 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게 매도를 엄청나게 하고 있고요. 이제 팔란티어가 실적이 좋았는데 에이아이 거품론 때문에 지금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간밤에 미증시가, 미증시가 크게 빠졌는데요. 이 상황을 잠깐 보시면 미국도 그래요. 이건 이제 또 제가 자꾸 일수 일수 그러는데 미국 나스닥 한번 보십시오. 이게 사실 아닙니까? 여기 시월 이십구일 고점은 십사일 대등수치고요. 그리고 일목이 사십이 기본수치입니다. 우리도 지금 사십이 기본수치 상투치고 빠지는데 우리 바닥 일자가 다르거든요. 미국은 구월 일일부터 사십이가 여기입니다. 여기 딱 상투 쳐버리잖아요. 그 다음에 그나마 반등한 게 제가 추세 안 무너졌다 그랬습니다. 반등이 여기가 이제 십칠이고요. 일목 육십오 기본수치 이래 채워놓고 이제 간밤에 떨어진 겁니다.
저는 이렇게 때리면 그냥 돌아갔죠. 때리면 돌아가고 때리면 돌아가고, 그죠? 이번은 좀 분위기가 싸하죠. 워낙 상승 누적된 상태라서. 아무튼 여기서 변화일이 이번에 작동을 한 겁니다. 바닥의 상승률 보면 코스피가 팔십삼 퍼센트, 선물이 구십오 퍼센트, 반도체는 더블이 났고요. 나스닥 육십이 퍼센트. 아, 요 일수 제가 잘못 적었네요. 백삼십육 일입니다. 이게 백이십구 기본수치도 지나가고 난리를 치더니 이건 기본수치 아닙니다. 예, 이거 저 미국 일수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주요 종목들 차트 한번 보시면 메타가 지금 계속 빠지는 중입니다. 갭 나기 이후에. 애플이 최근에 이제 신고가 경신했다가 지금 음봉으로 덮어 씌워버렸고요. 넷플릭스 여전히 안 좋고요. 구글도 잘 가다가 지금 조정 중이고요. 엔비디아가 삼 점 구육, 테슬라가 오 점 이 퍼센트, 특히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칠 점 일 퍼센트나 빠져버립니다. 반도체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에이엠디 지금 실적 발표인데 시간에서도 아까 보니까 한 삼 퍼센트 빠지더라고요. 추가로 빠지고 있고요. 이거 뭐 안 좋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미 상투치고 빠지고 있고요. 아마존 급등했다가 밀리고, 그 종목 위치가 다 다른데 지수 위치를 보면 이게 수긍이 간단 말입니다. 제가 우리 지수는 더 올라도 미국은 이미 브레이크 걸었다 그랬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네, 시월 이게 삼십일경부터 해가지고 고점 만들고 이러다가 올리는 듯 하다가 빼버렸거든요. 올리는 듯 하다가. 예, 반도체 지수도 신고가 도전, 나스닥도 신고가 도전하다가 자빠져 버렸습니다. 이게 독일이고요. 이게 유럽이고요. 일본이 이제 그동안 우리처럼 계속 올랐었고요. 그 다음에 대만, 홍콩, 상해 이쪽도 다 미리 미국처럼 조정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 지금 이제 주변국들이 문을 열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이 삼 점 팔칠 퍼센트 빠지네요. 이쪽도 많이 빠집니다. 상해가 영 점 육이 이쪽은 미리 빠져 있었고요. 홍콩이 일 점 삼삼 빠지고요. 우리가 이제 오 점 팔팔 퍼센트. 근데 저 코스피 이백으로는 육 점 이 퍼센트나 빠집니다. 선물이 육 점 사 퍼센트 빠지고 대형주 중심으로 빠집니다. 박살이 나고 있네요. 어, 저는 이렇게 현금을 만들어 놓고, 예, 아래쪽 저가 매수를 기다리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 급락이 와도 하나도 두렵지가 않고 오히려 기회다 싶습니다. 나스닥 일 퍼센트 빠지네요.
그 다음에 오늘 어, 노래 봤던 게 네이버 일본 기준선 오죠. 근데 기준선 가격은 불러드렸는데 장중에 계속 지수가 밀리면 바로 사지 말고 지지 확인하고 들어가자 그랬습니다. 이거 이십오만 육천 원입니다. 뭐 지수 일봉이 추가 조정할 것 같으면 지금 굳이 뭐 급하게 안 사도 되는데 어, 장 초반만 하더라도 혹시 모르거든요. 좀 빠지다가 또 올라나 어쩔라 이러니까 기준선 노려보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떴다가 빠집니다. 이거. 어, 이런 거 한번 기다려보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도 지금 기준선에 와 있거든요. 그 여러분 장 안 좋으면 기준선 깨집니다. 깼다가 우리 좀 이런 경우에 깼다가 바로 회복하면 거기서 사도 됩니다. 근데 지금 시장이 애초에 어, 기조적으로 무너질 장이다 그러면 지금 손대면 안 되죠. 그죠? 지수는 와도 손대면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반등해도 단타를 먹고 얼른 때려버려야 되고, 그리고 약세장의 특징이 급락에 따른 반등이 왔다가 오늘 시가와 전일 종가나 저가를 깨면 그게 하락현자입니다. 그러면 가지고 있던 것도 던져야 됩니다. 약세장 특 이거 제가 방송할 때 자주 말씀드리는데 약세장 특징은 음봉이 많죠. 그러니까 요 원리를 조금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요. 어, 상승장은 예를 들어서 어제까지 많이 올랐다고 아침에 빠져나와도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갭 상승해 가는 경우도 있지만 하락장 특징이 이제 이렇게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아침에 반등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리고 올라가요. 가다가 다시 예, 여기서 이렇게 깨거든요. 그럼 이걸 봉으로 만들면 아니 아니 아니요. 이, 이 색깔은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제가 좀 잘못 썼는데 이걸 봉으로 만들면 위수염 달리고 시가 깨면 음으로 가죠. 전일 저가 깨거나 아 전일 시가나 저가를 깨죠. 그럼 이게 파동이 이게 N자 하락 파동이에요. 하락장은 N자 파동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냥 쭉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걸 속지 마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오늘 내일 가고 다음 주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장이 정말 안 돼가지고 어제까지 많이 빠졌지 혹은 장중에 많이 빠졌지 돌리자. 그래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다가 예, 오늘 시가 깨고 전일 저가나 종가 깨잖아요. 그럼 거기 파동이 하락 N자라니까요. 그럼 이거 자체 음봉이 됩니다. 음봉이 되는데 위에 수염이 달리냐 아니냐 차이예요. 이러면 어떻게 한다? 줄여나가야 됩니다. 대신에 하락이 계속 반복되거나 주요 변화일이 있거나 예, 이렇게 되면 종가 부근에 한번 사봐요. 내일 아침 올라나올 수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그죠? 오늘도 너무 폭락으로 가면 우량주는 종가 부근에 조금 한번 손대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럼 야간에 미국이 빠지더라도 우리 우량주는 내일 예 살짝 들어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네이버 같은 거나 야, 이런 것들. 그다음에 현대오토에버도 이번에 수익 많이 내고 나왔는데 지금 많이 빠지죠. 이 전환선 기준선 밑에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잠깐만 기다립니다.
떨어질 때 미리 조금 사지 마시고요. 예, 지수하고 종목 눈치 보면서 지지하는가 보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아침까지도 에이비엘 바이오, 엘엔씨 바이오, 알테오젠, 저희 바이오 종목들 다 올랐다 떨어집니다. 그게 파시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일렉주들, 엘에스 일렉, 에이치디 일렉 다 어제 고점대 나옵니다. 그동안, 예, 어, 뭐 에이아이 이야기, 예, 칩도 필요하고, 그죠? 예, 필요하죠. 어, 칩 필요한데 더, 더욱 중요한 건 전기입니다. 전기. 그 전기가 이게 기본적으로 저장이 안 되잖아요. 조금은 됩니다. 배터리에 저장해 놓으면 되지만. 근데 엄청난 시설 돌리는데 필요한 그런 전력은 그만큼의 양을 저장을 못 합니다. 그 전력기기, 동전 배전부터 해가지고, 그죠? 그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 데이터 센터를 만들면 거기서 서, 서버에, 예? 지피유가 되건 뭐가 되건, 예, 이걸 두고 그 다음에 저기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예, 집어넣어 가지고 분석을 하고, 예, 응답을 해주고 한단 말이죠. 그걸 누가 합니까? 전력으로 돌아가잖아요. 그 전력들은 앞으로도, 예, 이 역시 다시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조정받고 나면 또 사야 됩니다. 근데 근래 들어서 이런 음봉이 처음이다. 그죠? 일목이 이제 시간 논에 빗대서 보면 지금 이제 수긍이 좀 되죠. 수긍이 되죠. 이걸 다 지나고 나서 하는 이야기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제도 방송을 했고요. 근데 지난주 말에서부터 넘어올 때는 안 했습니다. 제가 가급적 예고 방송은 조금 안 한다 그랬죠. 그, 그 유료회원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알려드리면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다르게 보면 딱 보고 있다 대응하면 되는데, 미리부터 자꾸 저기 상투다 어쩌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 사람 좀 뻘쭘하게 되는 것도 있고요. 어, 지금 수급이 좀 바뀌나 한번 볼까요? 근데 이렇게 주옥 같은 방송을 하고 있는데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이 몇 분 안 되시네. 노타 이건 뭐 신규 등록하고 삼 일째 이러네요. 그 다음에 잠깐 수급을 한번 가볼게요. 아, 외인 선물은 매도가 조금, 예, 수그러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현물도 매도가 잠깐 주춤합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수가 약간 들어오네요. 그러면 선물 분봉이 지금 개수가 몇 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물론 아직 하락 중이고요. 이건 삼십육이네요. 이 저점에서는 아, 육십오, 육십육 딱 채웠네요. 나름 요 시간마다는 조금 있네요. 그런데 이 매듭도 좀 애매하긴 합니다. 예, 한 육십오, 육십육 구간입니다. 야, 여기서 반발이 살짝 시도가 됩니다. 어, 육십 분봉 같은 걸로 보면 뭐 지선 없고요. 다 깨졌고요. 예, 다 깨졌고요. 일봉이, 일봉이 선물은 이십사, 아, 이게 아니다. 이십 선이 오백사십이 정도 되고요. 지금 장중 저점이 오백사십사 정도 됩니다. 이십일 선 부근 왔네요. 선물은. 종합주가지수로 가보면, 아, 종합주가지수가 이십일 선 뒤졌네요. 여기 점선이라서 잘 안 보이시겠는데 이십일 선이 삼팔육칠이고요. 지금 이제 저점이 정확히 삼팔육칠입니다. 정확히 이십일 선 뒤졌네요. 원봉으로는 육십오, 육십육. 예, 한 그 정도 됩니다. 그러면 글쎄요. 여기서 수급이 조금만 개선이 되면 장중 저점에 오전에 이걸 하나 낼 가능성도 조금 있어 보이는데, 그래서 이러고 또 때리면 뭐 한 단계 더 내려가는 거고요. 어지간히 많이 빠졌으니까, 네, 지금 삼천구백 선 회복했는데, 예, 예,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 이십일 선 정확히 지지, 정확히 지지였고요. 어, 선물 원봉은 예, 육십오 기본 수치 플러스 하나, 거기서 지금 반등 시도합니다. 그러면 노리던 개별주들 조금만 한번, 예, 살짝 한번 건드려 보십시오. 건드려 보시고요. 제가 어, 지난 시간에도 그 말씀 드리는데, 이번 장이 수익 못 내다가 물려 있다가 오늘같이 빠져, 어제 오늘 빠지는 날 또 왕창 빠져가지고 손실이 더 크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혼자서 안 되면, 아, 어쨌건 뭐 제가 이런 시황을 실시간으로 에스엠에스로 다 보내드리니까 가입을 해서 받아 보십시오. 네, 이 회비는 그냥 내가 전문가를 고용하는, 우리가 사업을 하면 전기료 나가고 월세, 예? 예, 임차 비용 들어가고요. 기본 재료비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예? 가게 뭐 보험료, 화재 보험료 같은 것도 들어가고 들어가죠, 그죠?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어, 한 달은 삼십삼만 원입니다. 이걸 그런 정도로 생각하고 내가 리스크에 대비하고 수익에 동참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한 달에 내가 삼십삼만 원 회비를 내면 아깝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건 뭐 답이 없습니다. 제가 이런 걸 어, 뭐 전지전능해서 모조리 미리 다 알려드릴 수도 없고, 또 유료 회원이 있기 때문에 모조리 다 공개도 못하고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말씀드리고 다시 또 예, 회원 관리하러 가겠습니다. 힘내시고요. 한 이, 삼 일 바짝 예, 추가로 두드린 다음에, 아, 삼 일까지는 아니고요. 안정되는지 보기로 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